Rage on that beat, going crazy.
안녕하십니까, 도리입니다. 이번 시간부터 흑백 사진을 다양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되게 엉뚱하죠. Hue Saturation을 이용한 흑백 사진을 만든 방법에 대해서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광장시장의 명물이었는데 이제 보이지 않더라고요. 옛날에 순이네 빈대떡 그 주변에서 항상 이 색소폰 부는 할아버지가 있었죠. 아, 십 년이란 세월이 흘렀기 때문에, 아, 십 년이 아니죠. 한 십일 년, 십이 년째죠. 살아 계신지 모르겠네요. 여기 있는 이 노신사분도 또 그렇습니다. 예, 그날 우리 등산 갔다 와가지고 우리 같이 종주했던 분들이죠. 산악종주 같이 여기서 들려서 먹고 막걸리 한잔 했죠. 자, 이 사진하고 이 사진은 참 좋은데, 이 사진은 정확히 이 할아버지가 나왔습니다. 색소폰 부는 할아버지가. 그런데 에, 이 사진에는 예, 잘 안 나왔죠. 여기 있는 이분이 노신사분이 잘 나왔습니다. 굉장히 좋죠. 여기는 또 예, 여기 있는 이분이 머리가 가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합성 좀 하겠습니다. 한 후에 작업할게요. 어려운 합성은 아닙니다. 이하고 이하고 두 개 선택한 다음에 자, 엔터 치겠습니다. 예, 둘 다 불러왔습니다. 자, 이걸 메인으로 치겠습니다. 치고 이렇게 하시고, 자, 이하고 이하고 봤더니 노출 문제가 좀 다르죠. 그래서 노출을 이해를 좀 노출, 조정하고 보겠습니다. 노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에이씨알 넘어가서 할 수 있는데 저는 이걸 사용할게요. 이 뒤에 있는 섀도우 영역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어, 우리가 exposure를 사용하면은 에이씨알에서 모두 다 올라가죠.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이 봤습니다. 여기 자, exposure입니다. Adjustment layer 부분에서 이때 여기 exposure 부분을 올리면은 예, 밝은 영역 쪽이죠. 섀도우 영역은 잘 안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죠. 아, 너무 많이 올리면 안 되고요. 어, 이렇게 살짝만 올립니다. 일 점 칠, 한 팔까지 올릴까요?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분 중심입니다. 여기 할아버지 중심 아닙니다. 음, 병합하겠습니다.
컨트롤 Shift E 하고 어, 병합을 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 에, 여기 부분을 에, 에, Rectangular Marquee Tool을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 정도, 한 이 정도로 뜰까요? 자를까요? 이 정도 자르겠습니다. 이렇게요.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C 하고 복사했습니다. 그런 다음 이리 가서 컨트롤 V 하고 어, 붙입니다. 자, 이동 툴 선택한 후에 Shift 키를 선택합니다. 누릅니다. 클릭하고 난 다음에 클릭하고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자, 배치를 잘 보십시오. 노신사 배치를요. 자, 저희는 마스크를 씌워서 처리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opacity를 약간만 낮추고 이렇게 낮춰놓고 예, 한번 보겠습니다. Shift 키 누르고 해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야 정확하게 잘 합니다. 어떻게 배치할 것인가. 이 정도 선에서 배치하겠습니다. 이 정도가 낫죠. 다시 이를 백 퍼센트로 올립니다. 여기다 마스크, 마스크 씌워야 되겠죠? 그 다음, 예, 브러쉬를 선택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마스, 이 브러쉬를 여기를 한 오십 퍼센트, 삼십, 삼십 두고 플로우 삼십 두고 여러 번 문지르면 좋지만 저는 그냥 강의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놓고 하겠습니다. 브러쉬 이걸 속성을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속성을 잘 알고 해야지 모르고 하면 안 됩니다. 이거, 어, 여러분들이 초보들이 모르고 하면 됩니다. 브러쉬를 예, 속성을 예, 잘 알고 해야 됩니다. 자, 약간만 뒤로 밀어야 되겠네요. 어, 노신사를 Shift 누르고 약간만, 네. 예, 여기 옷이 걸리네요. 이렇게요. 아, 이 정도 해야 되겠습니다. 이 정도. 에, 여기 가능하면은 예, 색소폰 불고 있는 우리 이제 할아버지죠. 어, 이분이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확대해서 꼭 보셔야 되죠. 항상 이런 작업을 한 다음에 예, 확대해서 보셔야 됩니다. 뭐 어디 잘못된 부분이 있나? 예, 괜찮습니다. 어, 컨트롤 이용했습니다. 예, 하기 전, 하기 난 후겠죠. 자, 하고 합성 전, 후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딱 한 가지만 사용하겠습니다. 흑백을 만드는데. 특이하죠? 예, 흑백을 만드는 방법 굉장히 많아요. 어, 그 중에서 아주 여러분들이 잘 보지 못했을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Hue Saturation이 있습니다. 여기요. Adjustment 아니면 또 여기 있어요. 여기 클릭하시고 여기 같은 거예요. Hue Saturation 이렇게 합니다. 그런 다음 예, Saturation을 쭉 내려면 흑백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다시 얘를 선택해야 됩니다. 여기 이 레이어. 그런 다음 다시 여기에서 Hue Saturation을 하나 더 불러냅니다. 자, 그런 다음 여기 얘입니다. Luminance입니다. 여기 블렌딩 모드에서 Luminance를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하시고 자, 이렇게 값을 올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밝은 영역에 대한 노출을 결정을 하죠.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좋은 상태예요. 그때 멈춰야 됩니다. 이렇게요. 나중에 저, 후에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얼마든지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죠. 예, 그런 후에 제일 위에 상단 여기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요. 다시 한번 합니다. 다시 한번 Hue Saturation. 자, Hue Saturation. 어, Colorize를 선택하죠. 그런 다음 색상을 잡아줍니다. 저는 이런 색상, 예, 이, 이 색상을 쓰겠습니다. 뭐 세피아 색상 비슷하죠. 그래서 saturation 값을 이렇게 조정하시고 가장 좋은 상태, 마음에 드는 상태까지 올리십시오. 이렇게. 이 장, 이 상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쭉 올리면 좀 너무 그래요. 어, 징그러우니까 이렇게 살짝 올립니다. 이렇게. 가장 좋은 상태까지 이렇게. 예, 이렇게 잡아주시고 좀 더 올려도 되겠네요. 그 다음 여기, 자, lightness 값으로 이렇게 조정을 해 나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약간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이런 방법으로 해서 흑백 사진을 만들어 봤습니다. 단지 여기는 Hue Saturation만 사용했다는 거예요. 굉장히 특이하지요. 에, 다양한 방법을 이용해서, 어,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하고 병합하면 되겠습니다. 병합은 Control Shift E 하면 되겠죠. 자, 됐습니까? 만약, 에, 이 강의가, 강의를 듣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아래, 아래 카페 여기 있죠? 아, 카페 오셔가지고 질문하시면은 여기 영상에 올라간 아래 질문하시면 제가 정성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강의가 좋았으면 좋아요, 어, 구독 부탁합니다. 여기까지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